여우 둔갑. 따스한 햇살이 비추는 아주 먼 옛날, 김서방이라는 욕심 많고 심술궂은 부자가 살고 있었어요. 김서방은 남의 것을 빼앗고 가난한 이웃을 괴롭히는 것을 일삼았죠. 어느 날 김서방은 밭에서 일하다가 우연히 꼬리 아홉 달린 여우 한 마리를 발견했어요. 여우는 사람으로 둔갑하는 능력을 가진 요물이었답니다. 김서방은 여우를 잡아서 큰 부자가 될 생각에 눈이 멀었죠. 김서방은 여우를 잡으려고 몰래 뒤를 쫓았어요. 여우는 김서방의 욕심을 눈치채고는 아름다운 처녀로 둔갑하여 김서방 앞에 나타났답니다. 처녀는 김서방에게 온갖 아양을 떨며 저를 데려가 주시면 평생 행복하게 해드리겠습니다. 하고 유혹했어요. 김서방은 처녀의 아름다움과 돈에 대한 욕심에 사로잡혀 여우라는 사실도 모른 채 처녀를 자신의 집으로 데려왔죠. 여우 처녀는 김서방의 집에 들어온 후부터 온갖 변덕을 부리고 사치를 일삼았어요. 김서방의 재물은 점점 줄어들고 집안에는 불화만 가득했답니다. 하지만 김서방은 여전히 여우 처녀의 아름다움에 홀려 아무것도 깨닫지 못했죠. 오히려 재물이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더 많은 돈을 벌어 여우 처녀를 만족시키려고 발버둥 쳤어요. 그러던 어느 날 김서방의 이웃에 살던 지혜로운 할머니가 김서방의 집안에 드리운 불길한 기운을 알아챘어요. 할머니는 김서방의 집을 찾아가 여우 처녀를 유심히 살펴보았죠. 할머니는 여우 처녀의 행동과 말투가 이상하다는 것을 직감했고 김서방에게 경고했어요. 김서방, 그 처녀는 사람이 아닐세. 요물이 틀림없으니 조심해야 해. 하지만 김서방은 할머니의 말을 듣지 않았어요. 흥, 할망구가 질투심에 헛소리를 하는구먼 하고 오히려 화를 냈죠. 그때 반짝이는 빛과 함께 작은 날개를 가진 세아요정이 김서방의 집 앞에 사뿐히 내려앉았어요. 요정은 한숨을 쉬며 조용히 속삭였죠. 김서방, 탐욕은 눈을 멀게 한답니다. 겉모습만 보고 욕심에 이끌리면 진실을 보지 못하고 큰 화를 당할 수 있어요. 진정한 행복은 물질이나 남을 해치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랍니다. 이제라도 욕심을 버리고 마음의 눈을 뜨세요. 세아요정의 말이 끝나자마자 여우처녀는 김서방의 욕심을 모두 빼앗고는 본래의 무서운 여우 모습으로 변하여 사라져버렸답니다. 김서방은 재물도 잃고 뒤늦게 자신의 어리석음을 후회하며 주저앉았어요.